안녕하세요. 금손입니다. 11월 21일 오전 11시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원래 박스 여기 있었죠. 여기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갔다. 그래서 추세선 돌파까지 아마 나왔었을 거예요, 어제. 근데 다만 중요한 것이 이거 다시 들어오는 게 위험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어떠한 형태로든지 분할일절을 해놓고서 여기 다시 들어온다면 추가 하락에 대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거 추세선 처음 넘어갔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것도 어제 말씀드렸죠. 처음 넘어간 추세선은 이 장난질을 한번 할 수 있단 말이야. 이거는 뭐 무조건 생각을 한번 해야 돼요. 이런 부분들은. 왜냐면 많은 이제 초보분들이나 개미들은 추세선 넘었다고 그냥 롱을 다 때려 박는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무조건 한 번은 이렇게 죽여줘야 뭔가 속이 시원한 그런 애들이에요. 이 시장 자체가. 그래서 만약에 여기 박스에서 롱 들어가셨던 분들은 분할절하고 이 캔들 들어왔죠. 이게요. 박스도 깨졌죠. 회색 박스도 깨지면서 롱을 포지션 종료해라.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그렇게 해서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고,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지지난 영상에서 같이 작도했었던 이 하락 추세선 이 하단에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서는 굳이 지금 바로 매매할 필요는 없고, 제가 이 멘트를 남겨놨죠. 여기 있는 이 채널의 하단 트랩 체크, 다시 올라가게 된다면 중단선까지 한번 칠 수 있겠구나. 요 정도 보시면 되고, 만약에 올라타지 못한다면 여기 밑에 있는 이 harmonic 마지막 구간에서 이제 재try를 해보겠다. 그리고 지금 여기 해놓은 이 추세선 있잖아요. 이거 추세선 어제 넘었던 거, 요거 이제 다시 넘어가야 되겠죠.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트랩 한 번 줬으면 끝날 수도 있고, 한 번 주고 두 번, 두 번까지 줄 수도 있고, 이 정도는 계속 어느 정도 각오를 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선 매매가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그 어떤 초보도 다 보는 추세선은 이 트랩이 진짜 지옥 같거든. 이 보세요. 다시 들어오자마자 급락으로 꽂아버리는 거. 이 빨리빨리, 이건 빨리 눈치채야 돼. 이런 것들은. 그냥 추세선 돌파하면 아, 트랩 한번 나오겠구나. 이거를 기본적으로 깔고 요즘에는 매매하는 것이 맞더라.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harmonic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려보면, 이 아래 구간은 근거가 굉장히 많은 구간이에요. 어제도 잠깐 설명드렸지만 이 harmonic 패턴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주봉 order block과 FVG, 그죠? 이게 turtle soup죠? 그게 있고, 그리고 여기서 올라오고 있는 주봉상에서 100 EMA와 100 MA 이동 평균선이 여기서 받쳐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도전을 해봐야 되고, 이 harmonic 패턴의 타겟가는 100, 아직 저점이 완성이 된 게 아니라서 제가 좀 모르겠는데 106, 107 사이거든요. 여기 우리가 숏 쳤던 여기가 일단은 타겟가 됩니다. 물론 이제 어느 정도 반등하면 382쯤에서나 이렇게 분할절 한번 하고 끌고 가야 되겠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 이 패턴에 대한 손절가는 82K예요. 제가 아마 여기 82K 이거 표시해 놨을 겁니다. 여기가 제가 보는 이 구간 마지막 이제 롱 매매 셋업이고, 그 이하로는 사실 패닉 셀이 한번 더 터질 수도 있을 가능성이 높아서 따로 잡진 않았어요. 다만 그 예상 구간에 제가 이게 무조건 도전 구간이라는 걸 표시는 해뒀습니다. 이제 이게 오게 되면 그때 가서 다시 보죠. 아직까지는 이제 여기 깨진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다. 그리고 뭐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뭐 찐반이냐 이런 걸 지금 따지려면 적어도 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뭐 역캐셜이라도 하나 나와서 돌파가 나와줘야 아, 이 저점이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지, 지금 미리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어요. 그죠? 그럼 이제 어제 저점 한 번 더 깨졌으니까 이제 역캐셜 이렇게 잡아야겠죠? 이렇게 잡아야겠죠? 그럼 채널 트랩 다시 retest 채널 돌파 뭐 이런 식으로 봐야 되는 거야. 이제는 또 계속 그 상황에 맞게 제가 작도를 변경을 시킬 거니까 잘 참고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뭐 희망적인 부분은 좋은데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이에요. 아니 왜 숏만 먹여줘요? 롱도 좀 먹여줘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올라올 때는 더 잔혹하게 올라왔어. 여기는 아예 뭐가 빈 공간으로 내려왔어 그냥. 그죠? 여기도 빈 공간이에요 그냥. 나중에 돼서야 이렇게 체크를 했지만 올라올 때 다 빈 공간으로 왔단 말이에요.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뭐 롱도 먹는 장이 있었으면 숏도 이렇게 먹는 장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기나 여기서 숏 들어가신 분들은 이제 수익 확정 해야 되는 구간은 왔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아니 시장 분위기가 아니 더 내려갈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건 되게 결과론적인 거거든요. 우리가 여기 메가폰 상단에서 롱을 익절하지 않았다면 지금 어떤 상황이 됐을지 생각해 보세요. 그죠? 제가 여기서 무조건 익절해야 된다 말했죠. 숏도 들어가면서. 그리고 이더리움 또한 우리가 굉장히 매매 잘했단 말이에요. 처음에 여기서 진입을 해서 분할 익절, 불타기, 분할 익절, 불타기 하고 이 다이 구간 여기서는 무조건 익절해야 한다. 뭐 사람들이 6,000불, 12,000불 이야기를 해도 여기 무조건 분할 익절해야 된다. 그 뒤에 보세요. 그럼 이 내려오면서 개미들은 어떤 생각을 하느냐? 아니 어떤 유튜버가 6,000불 간다 했는데, 아니면 12,000불 간다 했는데 그 미련을, 자기 희망사항을 계속 차트에 집어넣고 있단 말이야. 이 분할 익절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리고 이렇게 1번, 2번 구간 있었잖아요. 최소한 살아나가려면 이 1번, 2번 구간에서 살아나갔어야 됐다. 근데 결국에 반등은 다 줬지만 여기서 이제 트랩 나오면서 가격 여기까지 왔잖아요. 이제 이거 어떡할 거야 이제. 그러니까 수익 확정을 할 수 있는 곳에서는 무조건 해야 돼요. 왜 지난 21년 불장도 그렇고 왜 사람들이 그렇게 막 불장 불장 하면서도 막상 돈 번 사람은 왜 없는가? 결국 수익 확정을 못 지켜서 그런 거야. 그게 다. 물론 제 얘기입니다. 작년이 아니지. 지난 불장 때 제 얘기예요, 그게. 근데 이번 불장 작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을 보면 이거를 엄청 중요하게 강조를 해요. 무조건 수익 확정해야 된다. 무조건. 그 어떤 상황이 와도 더 갈 것 같아도 더 떨어질 것 같아도 내가 본 자리에서는 수익 확정이 무조건 중요하다. 그 습관이 결국에는 시드 우상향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응? 시드가 우상향 하려면 그 자기의 기준을 계속 지킨 사람이 올라가는 것이지, 그거를 못 지키면 나중에 결국 부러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익 확정을 해야 되는 구간에서는 무조건 하고, 또 반등을 주면 또 어떻게 잡아서 또 숏 한 번 더 보면 되지. 그죠? 아니면 더 내려가면 가지고 있는 물량만 더 익절하면 되는 거예요.
너무 그런 거에 욕심 부리지 마세요. 어차피 포지션 하나로 바로 졸업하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어디야? 여기 하락 추세선 여기서 이제 숏 10% 더 날리면서, 제가 처음에 여기 상승 추세선이랑 하락 추세선 그려드리면서 우리 같이 작도했죠, 영상에서. 이제 10% 10% 날리는 구간이라고 10% 10% 날렸어요. 그래서 아마 숏 물량이 한 30%에서 한 35% 정도 남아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뭐 패닉 셀 구간에서 한번 날려본다든지 조금 이제 들고 있을 생각입니다. 이제 충분히 뭐 이빨 썩었잖아. 숏 수익은 많이 냈으니까 일단 이번 주에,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던 여기 주봉 마감, 주봉 마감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이제 이거 못 보신 분들은 어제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반등은 좀 나와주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었던 여기 다시 들어가지 못하면, 여기 다시 들어가지 못하면 추가적인 하락을 이제 먼저 생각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밑구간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마지막 롱자리가 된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감사합니다.